이 두 칸 높은 걸침에 대해서 블루 스팟, 즉 여기 손을 빼고 둔다면은 인공지능은 이 자리가 제일 좋다. 또는 뭐 여기 아니면 이 좌상귀 걸치는 것도 좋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의 그거와 유사한 수치로 나온 데가 이 날일자 받음이었습니다. 그럼 이 한 칸 받음은 어떤 거냐? 한 칸 받음은 어느 수로 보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인공지능의 힘을 약간 빌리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둘 때 어떤 식으로 두는가? 사실 옛날이라면 인공지능이 아예 없던 시절이라면 이 두 칸 높은 걸침을 한 사람은 아마 이런 식으로 뒀을 거예요. 이렇게 또 두고 아예 3연승 두고 막 이렇게 했을 텐데 이 3연승을 두는 순간에 승률이 확 떨어져요. 인공지능 시대에는 3연승은 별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바로 3, 3에 들어간다든지 걸친다든지 하면 흑의 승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이렇게 두는 사람은 없어요. 아예. 그러면 어디다 두느냐? 하나 두 칸 높은 걸침을 했으면 또 두 칸 높은 걸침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둘 데가 마땅치가 않아요. 이 다음에는 여기 붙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위에 붙이나 아래 붙이나 똑같겠죠. 그럼 그거 아니라면 이렇게 날일자로 걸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받겠죠. 그리고 3연승은 제가 안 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인공을 조금 공부하신, 요즘에 포설 좀 공부하신 분이라면 이 정도 둡니다. 여기도 아주 좋은 곳이거든요. 화점에서 날일자 붙이면 아주 좋은 수다. 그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3, 3에 아마 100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요. 원래 인공지능은 여기를 두고 이렇게 젖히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여기를 두면 여기를 어디를 지키고 이렇게 빠지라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는데 이런 정석 잘 안 두잖아요. 사람 중에서 이런 정석 두는 포석 또는 정석 보신 적 있으세요? 초일류들은 수읽기로 둘 수 있는지 모르지만 아마추어에서 이런 정석을 두는 사람은 솔직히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공이 가르쳐주는 블루 스팟의 진행이고 사람은 안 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사람은 어디다 두느냐? 이거 끊겠죠. 근데 지금 이거 끊을 때 백이 요거 잡는 정석은 별로입니다. 왜냐면 지금은 이렇게 되고 자꾸 보면 이거 둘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둬서 이 축이 흑이 좋기 때문에 백이 나쁘거든요. 백이 축이 나쁠 때는 이렇게 두는 정석을 두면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 여기서 이거 젖히고 뭐 이런 정석을 둬야 되는데 이미 이 오른쪽이 다 흑천지라는 걸 감안하면 이렇게 정석 진행된 자체로 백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조금 안 좋습니다. 뭐 못 둘 정도다. 그 정도는 아닌데 하여간 조금 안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두는 거냐? 애초에 여기를 끊었을 때 여기 잡지 않고요.
보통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러면 단수 치면 그냥 따요. 이게 백으로서 여기까지 해서 최선이고, 다음에 흑은 여기를 보강 안 하고 이 하변을 두는 걸 블루 스팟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백이 이쪽을 두면 이렇게 두는 바둑이 되는 건데, 요거는 백이 좀 괜찮아요. 여기까지 진행으로 0.8집 정도. 그러니까 흑의 의도를 잘 분쇄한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 장면에서 이거 한 좀 끊어 먹으면 되네. 뭐 잡든 이렇게 두든 하고서 잡는 거를 두면 이건 단박에 5대5, 50%로 백의 승률이 뚝 떨어집니다. 즉 이렇게 잡는 거는 하변의 흑세력이 좋아서 아까처럼 중앙을 끊고 이쪽으로 뻗어서 싸우는 것보다 백이 못하다고. 거의 이렇게 끊는 수와 이렇게 끊는 수는 한 집 차이, 백이 한 집 손해를 보는 거예요. 이쪽이 옳은 수고요. 이쪽은 잘못된 방향입니다. 근데 이런 거는 좀 너무 어렵기도 하거니와 그런 미세한 차이를, 그리고 사람 바둑에서 이런 거 잘 안 나올 것 같아서 뭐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 플러스 사람의 그 앞에 여기까지 두는데, 2단부터 사실 자유자재죠. 뭐 바둑의 경우의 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거를 하나의 샘플로 보여드린 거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거 외에 인공지능이 말하는 수들, 여기에서 인공지능은요, 두 칸 높은 걸침을 하고 한 칸 받으면 여기 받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어딜 두라고 하느냐? 3, 3에 들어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100도 3, 3에 들어가고요. 여기까지 가죠. 그리고 협공을 합니다. 그리고 뛰면 같이 뛰고, 그리고 이렇게 다가서면 요거 하나 걸쳐놓고 이렇게 탈출해요. 그리고 흑도 한 칸 뛰고 백도 한 칸 뛰고 이러고 두는 거예요. 다음에는 여기다 이제 드디어 여기가 이제 차례가 오는 건데, 이거 백의 승률 51.9, 흑의 승률 48.1, 흑이 0.2집 분리. 뭐죠? 완전 5대5가 된 거예요. 시작했을 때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5대5다. 그럼 이 진행을 보고 나면 이 두 칸 높은 걸침을 했을 때 한 칸으로 받는 수는 별로라는 겁니다. 두 칸 높은 걸침에 한 칸으로 받는 수는 별로예요. 그러면 이 두 칸 높은 걸침이 일반적으로 안 좋은 수, 즉 인공지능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별로 안 좋은 수라고 됐는데, 이 한 칸 높음으로 받은 수가 별로라서 결과도 별로, 그냥 5대5가 됐으니까 퉁이 된 거죠. 퉁이 된 거예요. 중화됐다고 해야 되나요? 나쁜 수에 나쁜 수로 받아서 중화된 겁니다. 즉 이 나쁜 수에 대해서 하나도 득을 못 봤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인공지능이 말하는 최선의 수순, 블루 스팟으로만 진행되면 다른 데 손 빼지 않고 요 귀로만 보았을 때 블루 스팟 진행은 뭐냐? 즉 여기 붙였을 때 그거는 젖히고 맞 끊고 이때도 이 선으로 빠집니다. 그럼 맞고요. 여기서 이걸 붙이면 요걸 단수치고 나가요. 그러면 요 단수치고 이렇게 되면 흑두점을 축으로 잡았죠. 그 대신 흑두 여기를 뚫으면 요 백두점을 잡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백이 여기 더 이상 안 건드리고 이 자리에 두면 한 0.5에서 0.6집 정도 백이 좋습니다. 이게 최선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득은 봤죠. 이 두 칸 높은 걸침에 이렇게 하고 여길 붙여오면 흑이 안 붙인다 그랬잖아요. 흑이 안 붙이지만 붙여온다면 이렇게 돼서 0.5에서 0.6집 정도 백이 좋습니다. 그러면 안 좋다는데 왜 그렇게 된 거냐? 이 붙인 수가 지금 타이밍이 아닌데 여기 붙여서 그래요. 다른 데 둬야 되는 건데 흑이 여기 붙여오면은 이렇게 돼서 백이 괜찮은 거고, 근데 괜찮다고 그래봐야 너무 조금 좋아서 사람의 바둑에서는 다 5대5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복잡하거나 어려운 거는 많지 않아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수가 좀 있습니다. 즉 여기 두고 여기 빠졌어. 아까 여기 붙였잖아요. 붙이지 않고 이렇게 단수 치는 수도 있죠. 나가면 또 밀고 또 나가면 빠져서 백이 빠져서 이 두 점을 잡자고 하는 거. 그러면 흑이 끊고 이렇게 되면 한 칸을 띱니다. 그럼 이제 요도를 잡겠죠. 그때 여기를 젖히고 이걸 두고 이렇게 둬서 이것도 비슷한 정도예요. 아까 그 금방 본 진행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백이 한 0.5에서 0.6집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백이 괜찮다. 근데 이 진행들이 좀 복잡하기도 하거니와 그닥 좋지도 않기 때문에 제가 그냥 추천드린다 라고 하는 거는 높게 걸치고 받았는데 붙였다. 여기를 귀로 3-3을 젖히시면 늘고 여기 칩 나오고 요때는 여기를 받아야 됩니다. 치 받아서 받으면 빠지는 건데 이제 흑도 하변을 이렇게 받아서 지키는 건데 이때 백이 3-3에 들어가면 이 진행도 백이 0.6집 정도 좋아요. 금방 아까 뭐 복잡하게 막 했는데 그거 말고 귀로 3-3으로 받았는데도 0.6집 좋다면 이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이것도 일반적인 수로 괜찮다. 그러니까 백이 한 칸 뒀는데 흑이 붙이면은 흑이 좋은 결과가 안 나오니까 손 빼는 게 정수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두 칸 높은 걸침을 하고 한 칸 받으면 흑은 손 빼고 다른 곳에 둬요. 또 어떤 사람들은 걸쳐놓고 한 칸 뒀을 때 붙이는 분들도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그런 게 없다라는 건 인공지능 관점에서 없다는 거고 사람은 두는 사람도 많겠죠. 자, 그러면 날일자였을 때 앞에 이 날일자였을 때는 여기 두고 이거하고 여기 미는 때 이렇게 받아주면 이렇게 해서 흑이 백이 좋다고 그랬는데 흑이 안 받아주고 이렇게 둬서 이 미는 수가 별로다 라고 제가 했었잖아요. 그거는 여기 젖힐 때 이게 끊는 수가 좋아서 그런 거거든요. 예를 들어 여기를 빠지는 거는 이 단수로 백이 대책이 없어요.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 빵 따냄을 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높을 때 붙이고 젖히고 여기를 밀 때 여기를 밑을 젖히면요, 여기를 같이 젖혀버려요. 끊고 빠질 때 이걸 치는 건 나가서 이게 축이 안 됩니다. 지금은 축이 안 되는 순간에 흑이 너무 곤란하죠. 그래서 이렇게 못 듭니다. 흑이. 왜냐하면 끊고 빠질 때 여기 칠 수가 없어요. 여기 이어야 되거든요. 그럼 도망가요. 그럼 귀를 이렇게 살겠죠. 살았습니다. 이렇게 지켜놓고 나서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의 결과는 백이 두 집 좋아요. 이건 꽤 좋습니다. 즉 한 칸 뛰었을 때는 요 밀었을 때 흑이 젖혀서 이 선을 젖히는 수가 안 된다는 겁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여기에서 밀 때 흑은 여기 못 젖히고 여기 4선을 치받을 수밖에 없고 한 칸의 차이가 그거예요. 그때 여기 빠지면 이렇게 돼서 이거는 뭐 결국 여기 들어와서 백이 괜찮다. 이것도 괜찮은 거예요. 이거 비슷하게 괜찮습니다. 결과적으로. 아까 했던 거에서 이쪽 젖히고 끊었을 때 귀를 단수 치는 건요, 빠져요. 그럼 맞겠죠? 여기를 단수 치고 있습니다. 뚫릴 수 없으니까 여기 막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까지의 진행은 백의 승률이 다음에 3, 3에 들어온다는 전제로 50.9에 0.1집 좋아요. 그러니까 이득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여기는 젖히고 끊으면은 이 빠지는 수 이외에는 뭐 다른 데 둘 데가 거의 없어요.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순간에 빠져서 백이 좋은 결과가 안 나옵니다. 물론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주 좋아지는 그런 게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이 이 두 칸 높은 걸침에 대해서 이 수는 별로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럼 또 뭐가 있냐? 어떻게 받는 거야? 날일자는 이미 했습니다. 입구자 받는 수도 괜찮은 수라고 그래요. 두 칸 높은 걸침에 입구자를 이렇게 귀를 지켜놓는 거죠. 그러면 다음에 흑이 걸쳐오면 여기 붙여서 뻗어요. 그러면 귀를 오면 받고, 굳이 끼워 있는 거는 받아서 별로 흑이 득도 없습니다. 그럼 하나 더 밀어놓고 이렇게 두는 건데, 다음에 백이 하변에 이런 데로 둘 수도 있고 뭐 좌상귀 그냥 받을 수도 있고, 여기가 제일 좋은 곳이라고 하는데 한 0.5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입구자 받음도 괜찮은 수예요. 또 이 두 칸 높은 걸침에 날일자 다음으로 괜찮은 수 중에 하나가 눈목자 받음입니다. 이것도 그냥 괜찮아요. 3, 3에 들어오면 이렇게 받는 거예요. 딱 봐도 백이 괜찮죠? 여기 호구 자세가 기분이 좋아서 백이 괜찮습니다. 3, 3에 안 들어오면 또 어떤 수가 있냐면 여기는 굳이 둔다면 이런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받는 건데 이렇게 하고 다음에 흑이 여기를 지키면 이게 0.6집 불리합니다. 물론 요거를 지금 당장 하지는 않고 손 빼고 그냥 3, 3에 들어오겠죠. 이것도 한 0.5집 정도. 그러니까 한 칸으로 받은 수가 0.45집, 0.3집 정도밖에 안 좋다면 0.3집 정도에 가까워요. 3에서 4. 근데 다르게 받으면 입구자, 눈목자 이런 식으로 받으면 백이 조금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0.1집, 0.2집, 0.3집이 뭐 그렇게 대단하냐. 동감합니다. 예, 안 대단해요. 사람 바둑에서 다 똑같은 거죠. 그냥 다 두셔도 돼요. 취향으로 한번 두셔도 된다. 즉 두 칸 높은 걸침이란 수가 생각보다 많이 불리하지 않다. 상대가 제일 잘 뒀을 때 0.6집 불리해요. 0.2집은 이미 덤 6집 반 때문에 불리하게 출발한 거고 나머지는 0.4집이 제일 불리한 겁니다. 근데 나머지가 뭐냐? 손 빼고 두는 거. 그게 제일 좋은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백이 손 빼고 예를 들어 원래 여기가 좋다고 그랬는데 좌상기를 둘 거예요. 완전히 이쪽을 방치했을 때 그럼 흑은 어떻게 둘까? 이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거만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여기를 같이 두 칸 높은 걸침에 백이 손을 빼면 이렇게 날일자로 협공하는 경우가 양협공을 이렇게 날일자 양걸침 또는 양협공이죠. 양걸침을 하는 때 날일자로 하는 수가 제일 많습니다. 이게 제일 좋은 블루 스팟이에요. 그럼 백은 이렇게 붙이면 돼요. 붙여서 늘면. 다음에 흑이 요 자리를 두게 되는데 그럼 붙여서 끼우게 되는데 이때는 이쪽에 돌이 있으니까 여기를 이으면 안 되겠죠. 이거 좀 쫄리죠? 이쪽으로 둘 때 여기 민다든가 여기 한다든가 여기 젖힌다든가 여기 뭐 밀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고 백도 이렇게 지키는 게 정수입니다. 다음에 흑이 이거 한 점 끊어 먹는 거는 작아요. 이렇게 하고 또 큰 데를 두니까 작고요. 다음에 흑이 다음에 둔다면은 한 이 정도로 좌상기에 걸치는 정도. 요것도 여기까지 전체적인 진행으로 백이 0.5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손 빼고 둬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뭐 이렇게 저렇게 그런 걸 갖다가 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그거 다 뭐 일리 있다. 이것저게 저게 다 충분히 둘 수도 있다.
그런 거고, 한 칸은 생각보다 백이 한칸으로 받는 수는 별로다. 그런 겁니다. 자, 한 가지만 더 할까요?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나올 때 과연 이거 막아도 되냐? 이거 나와서 끊으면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부터 사실은 수읽기가 좀 필요한 건데요. 어떻게 보면 간단한 얘기예요. 그냥 단수 치면 됩니다. 빠질 때 여기를 빠져요. 너무 간단하죠? 그럼 어떻게 둘 거예요? 여기를 끊으면 이거 끊어갖고 이 석점 잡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흑으로서는 최선일지도 몰라요. 근데 이거 안 하고 이쪽 어디를 지킨다. 그럼 이거 뚫어서 이 두 점이 잡히겠죠. 수상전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뭐 이거 하기 싫으면 여기 그냥 빠져도 돼요. 마찬가지예요. 지키면 이거 뚫어서. 즉 막아도 된다. 막아도 된다고요. 나와서 끊는 거는 크게 대무리다. 그냥 이렇게 두는 정도인데, 그렇게 두면 이거 날일자 양걸침에 여기다 뒀을 때랑 모양 똑같아졌잖아요. 똑같아진 거예요. 물론 이거 이 아래로 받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그거랑 똑같아지는 거니까 뭐 여기서 새로 할 필요도 없겠습니다. 자, 오늘 두칸 높은 걸침, 두칸 높은 걸침에 대해서 한 칸을 위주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요. 특별히 안 다룬 거 없습니다. 거의 다 했고요. 그 정도 받으시면 뭐 다 이제 궁금하신 거 해결되지 않으셨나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같이 두 칸 받으면 어떻게 되냐? 이것도 그냥 두시면 돼요. 그리고서 서로 손 빼고 두는 겁니다. 이렇게 어벙벙하게 서로 멀리 있으면요, 상대방한테 손을 뺐을 때 강한 타격감이 없지만 나도 타격을 안 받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멀리 두는 수를 뒀을 때는 다음에 손을 빼겠다라는 의미가 큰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빠를 것 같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렇게 뒀을 때에는 흑은 손을 뺀다가 결론이에요. 어떻게 받는 게 좋으냐, 어떤 변화가 나오느냐. 흑은 손을 뺀다가 결론입니다. 근데 혹시 받는다면 이렇게 두는 이런 변화도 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를 붙이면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복잡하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로 기억을 하세요. 귀를 받고요. 넣을 때 여기를 두고 치받으면 빠지고 여기 둘 때 손 빼고 3, 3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오늘 두 칸 높은 구침과 한 칸 받음, 또 그 외 여러 가지 받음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